내 아이의 사춘기, 내 아이의 사춘기. 우리는 이미 사춘기를 지나고 활기 넘치는 이십 대도 지나 이제 힘이 많이 빠진 중년이지요. 나의 사춘기 시절은 혈기왕성 파란만장했지만 그땐 그것이 당연했고 어이가 없었던 건 나의 부모, 너의 부모이기에 그땐 우린 그들의 힘듦을 몰랐었죠. 그래서 지금 나의, 우리의 눈으로 보는 아이들은 이해가 도무지 안 됩니다. 아이가 하나라면 내 자식과 어이없는 몇 년의 투쟁과 전쟁을 치르고 보니 애가 다 컸다 하겠지만 둘 이상이라면 한 놈 좀 조용해지니 다음 놈이 시작이구나 생각이 들겠지요. 그리고 그 시기엔 이웃의 아이도 도무지 이해가 안 가기만 합니다. 쟤 왜 저래? 하며 눈을 흘기기 쉽죠. 아이마다 성장의 시기도 다르고 호르몬 폭발기도 천차만별이니 내 아이 주변에 저 아이가 왜 저러는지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. 팔이 안으로 굽게 마련이라 내 아이는 뭘 해도 애가 힘든가 봐 하며 품어주고 싶은데 주변의 아이의 일탈에는 겁이 나서 피하기 쉽습니다. 중이는 무서우니까요. 요즘은 성장이 빨라서 초등학교 고학년이면 사춘기가 시작되는 아이들도 있고 육 학년이면 손대기 어려운 아이들이 더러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에 저에 겪다 보니 우리도 지난날을 되돌아보며 호르몬 폭발로 자기 감정도 주체가 안 되는 아이들에게 조금 더 아량을 베풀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